제이 장. 더 이상 떠나지 않아도 괜찮아. 야, 잠깐만. 왜, 왜, 응? 그러니까 내가 제대로 이해했다면 유지보수부서가 하나같이 멍청이라 기계를 내가 직접 다 분해했다는 거야? 이봐! 가장 손쉬운 방법이었다고. 회사 업무 절차에 따랐으면 절대 제때 정비가 안 됐을 거야. 이 서류 작업처럼 말이지. 세상에 방금 깨달았는데 너 말하면서 쓰고 있구나? 대단하다. 나 때문에 실수 안 했으면 좋겠는데? 진짜 미안해. 있잖아. 가끔은 나조차도 네가 비꼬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어. 심각한 거야. 해서 말인데 널 보니까 이번 환자의 기억들, 기억 중 누군가 생각난다. 그 여자도 괴짜인데다 오만대로 쑤시고 다니거든. 그래? 만났으면 내 마음에 쏙 들었겠다. 그래서 그러, 그러게, 그러게 말이야. 그 여자한테 할 일을 생각하니 좀 찝찝해지는걸? 여하튼 휘리릭 서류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록스, 서류들 가져와서 고마워. 이제 콜린씨 확인하러 가야겠어. 아, 그런 식으로 얼렁뚱땅 도망가려고? 네가 에바랑 로봇 속였어도 동료 기술자인 나를 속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아까 빠르게 점검해, 점검해봤는데 말이야. 아무래도 안정화 장치만 제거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쓰고 있는 기계, 심지어 공식적인 지그문트 장비도 아니지, 그치? 왜냐하면 네 사무실에 등록된 기계가 있는 걸 봐버렸으니까. 응? 무슨 쿵쿵인지 모르겠지만 알아내고 말 거야. 아, 롭, 상황은 어때? 괜찮아. 지금 막 의사랑 이야기 나누고 참. 뭐냐, 이 살벌한 분위기? 아, 롭 또 야단 떠는 것 좀 봐. 아니, 난 확실히 냉정한 것 같은데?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물 흐르듯이 돌아가지요. 닐이 지금 막 콜린씨를 확인하러 갈 참이었거든. 그래, 난 콜린씨를 확인하러 가겠어. 응, 응, 콜린을 확인하러 가야지. 아이고, 콜린을 확인하러 가야지. 아, 콜린씨가 지금 애타게 기다리고 있을 텐데 확인하러 가야지. 그치? 내가 확인을 하러 가지 않으면, 내가 확인하지 않으면 누가 확인할까? 자, 가봅시다. 대화 연결은 뭐지? 어이, 에바, 내 말 들려? 닐? 응, 거기 어때? 마지막 기억 링크 찾는 중이야. 아직도? 하나 찾는 거 아니었나? 그게 나도 모르겠어. 온갖 곳을 다 찾아봤는데 스캔상에는 여기 어딘가에 하나 더 있다니까 찾아낼 거야. 서류 작업은 끝? 어, 그게 말이지.
젠장. 내 약이 어디 갔지? 닐? 약을 차에 또 두고 왔나? 어이, 여보세요? 잠깐만. 미안, 아직 서류 작업 안 끝났어. 어휴, 서류 채워놓는 작업을 그렇게 질질 끌고 있냐? 아니야, 응, 거의 다 됐어. 다 끝나면 바로 돌아갈게. 알았어, 얼른 얼른 하라고. 차에 갔다 오는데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음... 약이라고? 얘도 상태가 별로, 별로 안 좋은 건가? 이거 원래 있, 원래 있는 거잖아. 히비스커스 아, 아까부터 계속 있었어요. 이 집에는. 콜린씨 부인은 잘 감내하고 있을까? 예상해둔 게, 제가 예상한 게 있다면 이거 후속작은 나올 거예요? 일찍 나오셨군요. 몇 가지 처리할 일이 생겨서요. 금방 돌아갈, 거, 돌아갈 것입니다. 다행이네요. 누구 저거 할 일 있어? 괜히요? 페이에 대해서 얘기했다가 별로 기분만 안 좋을 텐데. 저기 잠시만요. 와츠 박사님 맞으시죠? 거기에서 본 기억들이 기밀이라는 건 알지만 궁금한 게, 궁금했던 게 있어서 그래요. 왜 콜린이 이 책을 이 상태로 여기에 뒀는지 아시나요? 아니요. 사실 부인께 여쭙고 싶었습니다. 그이가 이 책과 오랜 시간을 지내왔지만 계속 낱장을 갈아, 갈아 끼워왔거든요. 그리고 이젠 백지로만 가득 채워져 있네요. 혹시 절 위해 그이가 남긴 게 있다면 부디 알려주세요. 그게 다예요. 명심하지요. 아이, 근데 지금 뭐야. 얘기 바꾸지 말라고 했는데 거기서 페이 얘기가 쭉 나오거든요. 그거를 아내한테 얘기해봤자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그러니까 자기가 썼던 일기 페이에 관해서 썼을 거는 일기는 거의 다 그거에 대해서 조금씩 갈아치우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한데. 저기요 아저씨! 감자 안녕? 이쪽에 올 줄 알았어요. 어라? 그 꼬맹이구나. 연못에다 햄버거 인형을 발로 차버려줘서 고마워요. 무지무지 기뻤어요. 어, 그, 그래. 너의 어머니시니? 괜찮아요. 이 일로 그 아이가 충격 좀 받았으면 좋겠네요. 맨날 우리 감자만 괴롭혔거든요. 혼줄 낼 때가 된 거죠. 그렇지. 암. 더군다나 작은 감자가 있는 만큼 미래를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거든요. 저, 그럼 둘, 둘째 이름도 포, 포테이토인 건가요? 농담도 참. 물론 아니죠. 그냥 별명일 뿐이랍니다.
차라리 둘째 이름 포카칩이라고 하죠? 맞다. 그러고 보니까 프론트에 있는 아저씨가 콜린 할아버지 만나러 왔다는데 맞아요? 콜린 씨를 아니? 응. 한 번은 할아버지가 말 그대로 엠버를 두들겨줬어. 엄마, 방금 맞는 말 쓴 거 맞죠? 아니, 과장 보태서라고 했어야지. 힝, 그렇구나. 알게 뭐람? 아무튼 저번 주에 할아버지가 레몬즙이 담긴 병을 줬어요. 야, 잠깐만, 그거, 그 뭐지? 그, 아, 뭐, 아메리카노 사워에서 아메리카노 뺀 거 아닌가? 아메리카노가 아니었는데? 레몬즙이라고? 뭐 때문에? 당연히 비밀 그, 아, 봐봐, 내가 레몬, 아, 진짜! 내가 처음부터 그 얘기 했잖아! 에바? 기계에서 전화 거는 거야? 어, 적어도 이 기능만큼은 제대로 작동하네. 들어봐. 나 아무래도 백, 콜린 씨의 백지로 가득 쓴 책의 용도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뭐 좀 지금 바로 확인해줬으면 안 돼? 어, 뭔데? 안녕. 거기 지금 괜찮아? 마지막 기억 링크 찾은 거야? 아니, 지금 컴퓨터 앞에 있어? 곧 갈 수는 있어. 좋아. 페이의 신상조사를 돌려서 항공사고 기록이 있나? 어, 확인해볼래? 페이가 비행기 사고로 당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냥 하나의 가능성을 배제해보려는 거지. 뽑아낸 프로필을 보내줄게. 그거라면 성의 없어도 참고하는데 충분할 거야. 결과 찾으면 바로 알려줘. 그래. 여보세요? 거기 록스, 저기 록스, 너 아직 노트북 켜놓고 있지? 응? 응, 응. 방금 너한테 프로필 하나 보내줬, 보냈거든. 신상조서 좀 돌려줄 수 있어? 물론이지. 그럼 넌 기계 가지고 무슨 장난치는지 알려줄 수 있어? 어... 오키도키 로키 포키 꼭 알려주는 거다. 결과 나오면 전화 걸게. 약이, 약이, 약이.
약, 약, 약이 필요해. 아, 진짜! 내가 죽고 사는, 이봐, 로잘린, 나 아직도 작업 중. 닐? 내 말 들려? 어, 들리는데? 여보세요? 내 말 들려? 잘 들린다니까? 무슨 일이야? 닐, 내 목소리가 들리면 들어봐. 내 생각에 그 여자. 에바? 어, 여보세요? 야, 이상하네. 통신 상태가 불량인 거지. 아니, 일단 돌아가면 바로 아, 일단 야, 나부터 살자. 아, 나 지금 약 찾으러. 아. 차 앞에서 또 전화 올 것 같은데? 응? 잠깐만. 오토바이 멋있네. 나도 저런 거 한 대 있었으면. 아니구나. 다행히 약은 약. 아이씨. 에바? 아까 무슨 일 있었던 거야? 아니요, 록시입니다. 이 바보야. 아. 어, 그래서 신상조사는 어떻게 돼가고 있어? 아, 아주 잘 되고 있어. 사실 아니, 전혀 잘, 잘 되고 있지 않아. 뭐, 로비 한 말은 아니야. 이걸 어떻게 보냐에 따라 다르거든. 뭐라고? 이게 아니요 질문이잖아. 페이가 비행기 사고로 죽은 거 아니야. 그게... 일단 좋은 소식이야. 기록이 비행기 사고는 없었으니까 그 점은 염려할 필요 없어. 참나, 뭘 그리 꼬아서 말하는 거야? 그럼 그냥 아니라고 하면 되잖아. 뭐, 그게 다가 아니거든. 그러니까... 그게 말이야. 비행기 사고 기록만 없는 게 아니라 사고 기록이 뭐가 아무것도 없어. 정확히는 페이에 대한 기록이 전혀 없어. 없다는 게 공개된 정보가 없다는 소리야? 그 어디에도 기록이 없다는 소리야. 수집된 공적인 자료도 확인해보고 개인 신분 데이터베이스도 찾아보고 심지어 음, 공식적으로는 접근 권한이 없는 것도 찾아봤어. 근데도 페이에 대한 결, 기록이 전혀 없어. 사망 기록도 출생 기록도. 아. 아. 그러니까 콜린 씨가 아주 극단적인 형태로 왜곡된 기억상실증을 앓고 있는 게 아니라면. 아니, 없어. 이미 확인했거든. 음, 그러니까. 아, 미안. 다른 전화 좀? 여보세요?
망상이야, 다? 일단 약부터. 그렇지. 약을 먹으니까 한결, 한결 가벼워지는구만. 그게 나 같은 사람일지라도 말이야. 나 같은 사람. 이봐, 너네들 어디 가는 거야? 회사에서 연락 왔어. 마을 건너편에 환자가 하나 더 발생했다더군. 응, 얼른 가봐야 할 것 같아. 미안해, 닐. 야근이구나, 응? 낮잠들 잤, 잤었어야 했는데. 뭐, 이런 일이 한두 번도 아니고. 너도 꽤나 복잡한 환자를 받은 것 같은데, 안 그래? 그러게. 우리가 얻은 정보가 내가 생각한 대로라면 꽤나 고단한 저녁이 될 거다. 적어도 우리 경험상 그런 일이 가능한 환자들 같은 경우는 까다로운 편이거든. 환자 정보는 다 읽어봤어. 그나저나 조언 하나 해줄까? 뭐 내가 싫다고 해도 말할 거니까 말해. 콜린 씨 인생에 대해 자세히는 모르지만 우리가 했던 임무 하나가 생각나는군. 그냥 누군가를 행복하게 한다는 게 꼭 답을 찾는 것만은 아니라는 걸 기억해둬. 그 질문 자체의 문제일 수도 있어. 어쨌든 무운을 빌어주마. 와. 아, 그리고 이렇게 쉽게 놔줄 거라 생각하지 말라고. 일이 끝난 후에 설명해야 될 게 있다는 거 알지? 어, 난 모르겠는데. 그리고 정말이지 엄청 재밌을 거야. 나중에 봐. 기대하고 있을게. 마이클 잭슨. 아, 맞다. 지금 막 떠오른 건데 왜 그랬는지 모르지만 안정화 장치를 제거한 건 알겠거든. 그런데 시스템의 프로세서에 환자의 잠재의식이 뇌신경 연결되어 있단 말이지? 뭐 그가 얇디얇은 방어벽을 우회해버릴 때를 대비한 비상대책이 있었으면 싶어서 하는 말이야. 그렇긴 한데 그래도 뭔가 묘하긴 해요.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어요. 왜냐면은 따, 뭐 다른 애들에 대해서 반응을 잘 안 했거든. 그러니까 뭐지? 내 말 들려 에바? 그 페이랑 다른 애들이랑 상호작용을 하는 걸 본 적이 없어. 지금 들어가, 들어가려고 하는데 내 말 들려? 뭐야, 에러야? 에러구나. 잠깐만. 들어가자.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얘는 또.
음. 음, 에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정확하게 파, 정확하게 파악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는 것이 좋겠어. 일단 에바를 먼저 찾아야 돼. 에바씨! 돌겜, 돌겜 운빨만겜님 안녕하세요. 에바 어디 갔어? 에바 커스터마이징으로 숨어있는 거 아니겠지? 밖엔 없는 것 같고. 잠깐, 저쪽에 콜린의 아바타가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흠. 콜린 씨의 시간선의 초월계로 가는 링크의 잠금이 풀렸어. 에바가 거기 없더라도, 없다고 치더라도 또 거기에서 찾는 편이 오히려 빠를 것 같군. 돌아가봐 일단. 에바 어딨어? 야, 뭐가 이렇게 복잡하지? 네. 음, 에바 여기 있어? 음. 머리 귀신? 우리가 여태까지 본 콜린, 콜린 씨의 기억들. 그중 하나의 에바가 있을 거야. 여긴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어디 있는 거지? 여긴가? 에바가 여기도 없고. 여기도 아니야. 음. 응? 기계에 접속해 있으면서 어, 어떤 기억에도 없는 거야? 혹시 시스템 에바의 가장 최근 위치를 줄여줘. 뭐야? 설마 진짜 시공으로 간 건가? 범죄 현장에 도, 돌아와 버렸군. 히오스하러 간 거 아니야 얘? 음. 시스템 이 위치에서 가능한 모든 영상 기록을 불러와. 그러니까 지금 안 보여요.
아이고, 대이고. 그 마지막, 그 마지막 기억 링크 한 개 찾기가 왜 이리 힘든 거야? 그 멍청이 또 꿀이나 빨고 있겠지. 잠깐만. 응? 지금 컴퓨터 앞에 있어? 좋아. 페이의 신상, 신상조사를 돌려서 항공사고 기록이 있나 확인해볼래? 그냥 하나의 가능성을 배제해보려는 거지. 설마 페이, 페이 기억 속으로 들었다 빨려 들어간 건 뭐 그런 건 아니겠지? 그런 게 가능하진 않, 않잖아. 닐? 내 말 들려? 여보세요? 내 말 들려? 닐, 내 목소리가 들리면 들어봐. 내 생각에 그 여자 진짜가 아니야. 페이는 콜린의 머릿속에만 존재하는 거야. 그리고 여기 뭔가 낌새가 이상해. 여보세요? 들리면 뭐 말이라도. 야, 뭐야? 왜 저래? 아니 이거 지금 기억이, 기억이 삭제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무슨 일이야? 당신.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이거 힐링겜 맞죠?
비가 오면님 후원 감사합니다. 힐링게임 모르겠어. 에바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아이. 야, 이씨. 뭐 이게 뭐야? 제작 이런 장르에 환자 계약한 따, 따위 없다고. 뭐야 이거? 아 진짜 뭐야 이거? 왜 갑자기 이렇게 됐어? 아 진짜 야 설마 아까 그 막 여기 핵, 해킹한 거야? 나가. 못 나가. 이건 우리의 일이라고. 콜린과 계약을 해서 여기 있는 거라고. 콜린이 마음을 바꿨어. 나가. 당신은 여기 있으면 안 돼. 좋아, 강경하게 나오시겠다 이거야? 어디 한번 해보자. 응? 아무리 네가 의뢰인의 잠, 잠재의식을 지배하고 있더라도 이 시스템의 관리, 관리자는 아직도 안 와. 음, 내가 이것까지 쓰, 쓰게 될 줄 몰랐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군. 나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겠다. 응?
히, 야! 쟤 뭐하냐? 응? 괜히 이걸 동장이식 구도로. <laughs> 야! <laughs> 뭐하냐? 아, 진짜 뭐하냐? 아니, 이건 변신이 아니고 병신 아니야? <laughs> 아니, 이건 변신이 아니고 병신이야, 이거. <laughs> 아니, 뭐 어쩌라고. 쌍카의 블레이드! 테라리아! 나는 자 저기서라도! 하지만 날개를 파닥일 순 없지. 나에게 자비를 바란다면 아주 큰 오산이다. <laughs> 지금 순순히 항복한다면 아마도. <laughs> 뭐야? 제발 나가줘. 야, 페이가 저거 뺏어갔어. 젠장. 진짜 이럴, 이러려고 시스템을 backdoor로 만든 게 아니었는데. 다음부터 실전에 들어가기 전에 내가 만든 코드들도 테스트를 해봐야겠어. 에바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상황을 대, 제대로 파악해야겠어. 페이를 입수했다. 아, 그러니까 에바 어떻게 되셨는데요? 당장 중요한 건 이게 아니야. 그 어, 어떤 콜린 씨의 객체라도 날 초월계로 보내줄 거야. 콜린 씨 다 사라질 것 같은데? 아니 막 공포영화 한 장면으로 그런 건 아니네. 음. 시스템 비정상적인 정신활동의 위치를 좁혀줘. 뭐?
페이가 모든 기억이 분리되어 있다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돼? 어, 들어가봐. 다 페이를 어떻게든 해야 되는 거야? 야, 여기에 페이가 있다고? 시스템 오퍼레이터를 제외한 모두의 상호작용 기준을 꺼. 콜린도 포함해서. 아, 그래. 잠깐만. 야, 저기 건너서 뭔가 있었어. 아, 잠깐. 아예, 아예, 그 지금 나가는 게 아니고. 페이요? 얘, 막 그, 뭐지? 베란다에서 같이 노는 여자애가 있거든요? 지금, 요 게임 안에서는 그, 뭐지? 이 콜린 씨의 뇌내 망상이라고 지금 추측되는 그런 존재예요, 지금. 잠깐만, 하나씩 제거를 해봐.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아까 저쪽 바깥쪽에 있었거든? 그러니까, 야, 너 일로 와봐. 너, 여기서 돌아다니던 게 당신이지, 맞지? 당신이 상관할 바 아니잖아. 뭐하냐? 뭐, 덤디덤. 지금까지 만나서 즐거웠다. 잘 가게. 뭐? 잠깐만. 여기 미완성된 인터페이스잖아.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거야? 그리고 에바는 어딨어? 콜린의 기억으로부터 날 제거할 사람에게 내가 왜 알려줘야지? 당신은 꼭 지운다고는 여기 일하러 온 거잖아. 안 그래? 당신들 스스로 날 제거해놓고 거기서부터 시가, 시작해보자고 했으면서 당신이 우리 대화를 들을 수 있을 거라고 상상조차 못했기 때문에 말한 것뿐이야. 아, 이게 아닌데? 하지만 믿어줘. 우린 계약보다는 환사, 환자를 더 우선한다고. 이건 모두 오해일 뿐이야. 콜린 씨에게 최고의 기억을 만들어주는 게 우리의 목적이고 그럴 수 있도록 우리랑 같이 해보자. 흠, 정말 매혹적인 제안이네. 거짓말이 아니라면 말이지. 속는 셈 치고 믿어줄까? 어디 보자. 싫어. 아액! 호액! 아이고야. 강제 부팅을 시작합니다. 잠깐, 내가 관리자... 제 이런. 내가 구축한 시스템이 환자의 망할 상상 친구와 편먹었다는 거야? 뭐야 갑자기 게임 왜 뭐가 된 거지 게임이. 딴딴딴딴딴딴딴딴딴. 아니 아니 여긴 뭐 어디 있었는데? 좋은 시도였군. 하지만 그런 포스터 본 적이 없다고. 그런데 약간 찌그러졌네? 당신이 이 안에 들어가더라도 똑같을걸?
또 이건가? 어라? 저기 봐봐! <laughs> 아, 시스템 프로세서 그 자체면서 이러는 거 치사하다고. 왜 우리 가만히 두지 못하는 건데? 콜린이 계약을 맺은 건 알지만 자포자기로 그런 것뿐이야. 그때는 계약이 어떤 일을 초래할지 몰랐다고. 하지만 지금 분명 후회 중일 거야. 이봐, 우리 무슨 악당으로 보나 본데 콜린 씨를 도와주러 온 것뿐, 도와주러 온 거라고. 정확히 어떻게 할진 나도 모르지만 적어도 기회를 줘야지. 에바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고 일을 마무리 지을 수 있게 기억 링크를 건네줘. 당신 동료는 실은 나도 어디 있는지 몰라. 그리고 기억 링크는 말이지. 어? 날 뚫고 가야 할 거야. 이런 망할... 뭐야 이거. 당신이 선택한 거야. 후회 없길 바래. 치사하게 너에게 내 공격이 닿지도 않는... 야! 버드 스토리 하지마! 전혀 이길 기회가 없었어. 야, 이거 개사기잖아!